여보, 수술 들어갔어요. 이제 점심 수술 준비하고 있어요.
지금 다 싸운 거야 이제? 빠짐없이.
응?
빠짐없이?
응.
음.
기저귀까지 가져가야 돼.
응?
기저귀까지.
응. 아휴. 아니 뭐 이렇게 많이 가?
아, 이거 아기 옷.
아니 아기 옷은 뭐 왜 이렇게 많이 갖고 가냐?
우즈베키스탄 아기 옷 안 줘요.
아니, 이거 빼고.
우즈베키스탄에서 생리대도 안 줘.
아무것도 안 주지?
응.
분유는 줘?
아?
분유는 줘?
아니.
분유도 안 줘?
응.
슬리퍼까지 가져가?
응, 슬리퍼도 가져야지.
어. 거의 다 준비했네 이제.
휴지까지.
휴지까지 가져가?
<laughs>
에휴. 핸드폰 써야 되니까 배터리도 가져가 이거. 병원에 들어가지 못하니까. 아휴. 옷도 많이 늘었네. 이거 왜 넣는데?
뭐?
이거 왜 넣어?
<laughs> 머리.
그렇고
이거 신기하갈래.
못 낼 거, 못 낼 일 있어?
마스크.
아, 그건 왜 넣어?
<laughs>
아, 진짜.
비누도 넣어야
게임기나 넣어줄까 내가?
아니.
심심하잖아. 저 뭐야, 여행 가방에다가 하나에다 다 넣으면 좋을 거를.
부끄러워. 우리들 안 해.
배 아파 하면 바로 짐 싸들고 가면 되네.
이거 한 달 전에 준비해놨어. <laughs> 이놈식이 나올 생각 없어가지고.
물에도 넣었어?
어. 여기 모자 안 쓰잖아?
응.
미친놈 줄 알아.
응?
모자 쓰세요. 이렇게.
우즈벡은 이상한 의학 지식을 갖고 있어가지고.
의사들도, 의사들도 아유 모자 써, 모자 써 이렇게 하고. 아기 안 키우는 것처럼 느껴. 그 뭐지? 무시해. 어이, 쟤도 엄마야.
아, 속 터져. 다 준비했네 이제.
다 했어요, <laughs> 공주님. <laughs> 얼른 나오세요. <laughs> 나올 생각 없네 진짜.
음.
아기 낳고 올게. 잘했어.
음.
하나 가지 마시고. 갈게요 여보.
어, 어, 그래, 그래. 조심히 가.
고생해요. 애들, 애들 잘 봐.
Mana nima olding?
어, 어,
어? 네. 갈게요.
어, 가.
아기 잘 봐.
응.
검사해야 되는데 십오만 원 주고. 살랄레콤. 입원하러 왔어요. 따당.
가, 가, rahmat. 와, 방에 저는 이제 입원했어요. 냉장고 있어요. 티비 있고. 근데 여기는 그 침대가 너무 좋네. 침대 이렇게 돼가지고 춥다. 여기 냉장고는 현대이네. <laughs> 티비는 아들.
혜미? 선아, 없는데?
응? 뭐 안 나오는데?
어디 있을까?
까꿍.
Assalomu alaykum. Yaxshimisiz? Rahmat. 어, 어. 다시 해야지.
До свидания. 아빠 엄마 어디 있어요?
엄마?
어.
엄마 병원 갔어요.
아기?
어.
아기 태어나고 있어요?
아직.
그릇 없다고 하니까 그릇 갖다 갖다 주고. 그러면은 주고 같은 거 방. 혜민이 울지 마. 엄마 보고 싶어 많이. 울면 안 돼. 알았지, 혜민아?
와서 가지요.
아?
네, 나 와서 가져가지요.
데려가, 엄마? 아이고.
네.
내일 데려갈게요. 너무나 맛있죠. 이틀째. 병원 가서 지난주 이틀째 됐어요. 어제는 좀 검사하고 다 검사하는 거 다 하고 오늘은 수술 들어갈 거예요. 아침부터 이런 식으로 발도 못 걷고.
좀 전에 루비한테 전화 왔어요. 이제 애 낳으러 들어간다고요. 이제 빨리 나가보려고요. 아, 왔어요. 차가 너무 많이 막혀가지고 좀 늦게 왔는데, 아, 긴장이 되는지 막 배가 아프네. 아, 이 아기를 처음 낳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이렇게 긴장을 하는지 속이 부글거려가지고 지금 막 배 아파 죽겠어요 지금. 좀 전에 루비아와 통화도 해보고 잠깐 병실에 있는 거 확인했는데, 병실은 저희가 이제 마음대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우즈벡 병원 자체가 한국처럼 이제 마음대로 들어갈 수 없는 그런 구조거든요. 그래서 잠깐 밖에서 봤고 아마 지금쯤 이제 수술실 들어간 것 같아요. 좀 이따 들어간다고 했거든요.
여보, 수술 들어갔어요. 이제 점심 수술 준비하고 있어요.
혜민아, 아기 보고 싶어? 얼만큼?
마.
아니.
<laughs> 많이 보고 싶어요? 잘해줄 거야, 동생 나오면? 아이고, 아이고. 제가 처음 우즈벡에 결혼하라고 와서 로비아와의 첫 만남에 했던 질문 중에 아이를 몇 명 낳고 싶냐고 물어봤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로비아의 대답이 압권이었죠. 낳아달라고 할 때까지 힘 닿는 데까지 낳겠다 하더라고요. 저는 그때 그냥 생각 없이 한 질문이라 두 명 정도 낳고 싶다 할 줄 알았는데 당돌하기도 하고 의외의 대답에 저는 웃음이 터졌습니다. 그로부터 결혼 후 이 년간 아이가 생기지 않아 우리 부부의 마음고생이 심했는데 오히려 로비아가 인공수정을 하자는 제안에 저 또한 고심 끝에 준비를 하던 중 다행히도 자연 임신을 하게 되어 시름을 덜어놓고 세상을 다 얻은 듯한 기분이었죠. 어렵게 가진 아이인 만큼 노심초사 열 달을 기다려 드디어 첫 아이 혜선이를 만날 수 있었고, 그로부터 삼 년 뒤 이곳 우즈벡에서 둘째 혜민이까지 본 후 아내 로비아는 그동안 출산과 육아의 고됨을 잊었는지 또 아이를 갖고 싶다고 합니다. 제 나이가 적지 않은 시기인 만큼 셋째를 갖는 것에 고민을 하던 차에 로비아는 불쑥 셋째가 생겼다는 소식을 전해줍니다. 결혼 전 한 명이든 두 명이든 힘 닿는 대로 귀하게 키우자 다짐했었고 아이 세 명까지는 상상도 못했는데 막상 아내의 임신 소식에는 그래도 입꼬리가 올라가는 것을 참을 수 없더군요. 셋째부터는 아내도 좀 여유가 생겼는지 만삭의 몸인데도 불구하고 가족들 먹이겠다고 각종 음식에 부족함이 없었고 남편 유튜브도 도와주었으며 걱정이 될 정도로 몸을 아끼지 않은 로비아의 노력이 남편 입장에는 너무도 고마울 따름입니다. 이제 열 달의 고생을 뒤로 하고 드디어 셋째 아기를 만날 수 있습니다. 우즈벡의 병원 시스템이 우리나라와 같지 않아 산모 혼자 병원에 들어가서 낳기까지 모든 걸 혼자 감내해야 하는 이 구조가 저로서는 너무도 원망스러운데도 아내는 그걸 또 해냅니다. 자, 그럼 우리 가족의 다섯 번째 자리를 차지할 공주님을 만나볼까요?
울고 있어요. 아이고. 아기 낳았어요, 여러분. 지금 수술해서 나왔어요. 여덟 시 반에 태어났어요. 어, 계속 우네.
아이고, 오늘은 도저히 볼 수가 없어요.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우즈벡, 우즈벡의 버- 병원 시스템이 아, 애들이 울어서 <laughs> 아이고, 우리 혜빈이. 아이고, 혜빈이도 울고 혜선이도 울고 엄마 <laughs> 엄마 못 봤다고 난리예요 아주. 아이고.